안녕하세요. 소판돈입니다. 시청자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얼마 전에 제 영상 중에 자영업자분들 SNS나 블로그, 유튜브 이런 걸로 꼭 홍보하셔서 어려운 시기 이겨내셔라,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고 며칠간 좀 마음이 먹먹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전거 매장에서 일하는 점주가 아닌 미케닉 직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시기에는 자전거 도매로 싸게 사서 여러 가지 자전거도 타보고 손님들이랑 라이딩도 하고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제 영상에 달린 댓글의 사연을 보면은 이분은 한 매장에서 근무한 지가 5년 가까이 됐는데 대략 180의 월급을 받고 있고, 이것도 세전이에요. 그리고 주말도 일하고 겨울엔 분해 정비하다가 택배도 싸고 블로그도 써야 되고 이런 홍보 활동까지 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그 점주분이 이제는 유튜브까지 하자 이렇게 좀 종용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월급에 비해서 하는 일도 많고 미래도 안 보이고 그렇다 보니까 너무 힘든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그런데 더 착잡한 것은 그 댓글을 지우고 그 다음날 다시 또 댓글을 달았어요. 혹시라도 자신이 쓴 그 댓글을 그 점주분이 보게 된다면 실업급여도 못 받고 쫓겨날 것 같아서 무섭다, 그래서 지웠다 라는 댓글을 마지막에 남겨놓더라고요. 저는 이분의 사연을 댓글로 보고 제가 겪었던 일들이라 굉장히 마음이 좀 먹먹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약 8년 전쯤에는 다른 매장에서 미케닉 직원으로 일했었어요. 그때 제가 4대 보험도 없이 월급 150만 원을 받았고 토요일, 일요일은 근무하고 주 1회 평일 하루 쉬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때는 제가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된 신혼 때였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아내한테는 굉장히 미안해요. 그때 신혼 때 주말에 놀지도 못하고 일하고 겨우 박봉을 가지고 와서 그걸로 생활을 했다는 자체가 너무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때는 친구들도 잘 안 만나게 됐어요. 물론 주말에 일하니까 안 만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사실 친구들 만나게 되면은 제가 자괴감이 너무 들어갖고 좀 피하게 됐어요. 왜냐면 그때 친구들은 뭐 연봉 5천이다 6천이다 그렇게 받고 있는데 저는 연봉 2천도 안 되는 돈을 받고 있고 심지어 주말에도 근무를 하니까 굉장히 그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면은 자괴감에 빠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친구들도 잘 안 만나게 되고 항상 좀 무기력한 삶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또 그 매장에 단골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상주하고 있었는데 매일 시어머니처럼 참견을 해요. 그거는 정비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저 손님은 저렇게 해줘라. 그렇게 시집살이까지 당하다 보니까 정말 삶이 삶이 아니었어요. 그나마 저는 앞으로 내가 내 매장을 해야지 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들을 굉장히 참고 참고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8년 전 일이라 지금은 많이 좋아졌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 주변에 친한 동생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역시 나아지지도 않았어요. 무려 10년 미케닉 경력이 있는 직원이 연봉 3천만 원을 못 받고 있고 주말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워낙 계속 박봉이다 보니까 돈도 많이 못 모아서 자기 매장 낼 엄두도 못 내고 있고요. 물론 잘해주시는 점주분들도 계신데 제가 얘기한 것처럼 박봉의 열악한 환경에 있는 미케닉 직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얼마 전에 거래하는 도매상 사장이 자기네 직영점도 냈는데 나는 굉장히 청년 실업에 기여하고 있다, 이런 의미 없는 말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직원을 고용해서 청년 실업에 기여를 하고 있다, 이것보다는 내가 고용한 직원이 얼마나 삶의 질을 보장을 받고 있느냐, 이쪽에 더 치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직원을 고용하고 계신 점주분들은 과연 내가 직원한테 주는 월급만큼 내가 그 월급을 받고 이만큼의 똑같이 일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과연 내가 아니라도 내 동생, 내 친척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썼을 때도 똑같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미케닉으로 근무하고 계신 직원분들은 박봉이나마 거기서 조금씩 모으시고 또 자기 개발을 위해 시간을 많이 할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혹시 시청하시는 소비자분들은 다니시는 단골 매장에 미케닉 직원 있으면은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약간의 실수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때 좀 넓은 아량을 가지고 이해해 주시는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통해서 저도 또 올해 새로운 목표가 하나 더 생겼어요. 제가 어떻게든 올해 하반기까지 매장을 좀 최대한 성장을 시켜서 저도 직원을 한 명을 고용을 할 거고요. 대신에 그 직원은 업계에 누구보다 좋은 대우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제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제 목표와 바람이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정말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